Bringing me joy. Each new blessing I receive, it keeps bringing me joy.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 저 대전 생활과학고등학교 출신 조유빈입니다.
여기는 지금 어디죠?
여기 지금 골드코스트에 있는 수제버거집.
네. <laughs> 언제부터 골드코스트에서 일하고 계세요?
이번 연도 이월 이십이일에 출발해서 이십삼일에 여기 도착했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 삼, 사, 오, 아, 한 삼 개월 정도 좀 넘었네요.
삼 개월 정도. 네.
호주 생활은 다 적응하셨어요?
네, 그럼요. 완벽 적응했습니다.
아, 완벽 적응했어요? 아, 지금 하시는 일이 어떤 일이세요?
저 골드코스트에 있는 미용실에서 미용 일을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어, 한국에서는 그럼 미용 전공을 하신 건가요?
네, 미용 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아, 한국에서 미용 고등학교에서 배웠던 것들하고 여기 실제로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네. 네, 많은 도움이 됐고요. 실제로 자격증 과정에서 쓰는 가위질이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또 여기 오면서 교육을 미리 받았는데 그 교육들도 도움이 많이 됐어요.
네. 아, 어, 친구들이 한국 미용실에서도 일을 하고 계시겠네요?
그럼요.
한국에 있는 친구들하고 비교했을 때 뭐 어떤 부분이 더 좋다, 아니면 어떤 부분이 더 좀 아쉽다, 뭐 이런 게 있나요?
제가 솔직하게 한국 친구랑 월급을 깐 적이 있었는데요.
네.
같은 시간을 일을 해도 스텝인 경우에 호주가 정말 돈을 훨씬 많이 벌 수 있습니다. 한 그래도 적어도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
아, 그렇구나.
그런 경험.
그러면 그 외에 뭐, 뭐 여가 시간이나 이런 부분들은 또 어떻게 활용을 하고 계세요? 네.
성인답게 잠깐 술을 마신다거나 <laughs> 아니면 집에서 쉬기도 하고요.
<laughs>
뭐 그림을 그리기도 하고 이것저것 많은 생활을 하고 있어요.
아, 그런 뭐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을 만한 시간이 많이 있나 봐요?
보통 다른 미용실도 마찬가지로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근무를 하는데요. 그럼 그 이후의 시간은 자유시간이기 때문에 시간이 좀 많습니다.
그럼 한국에 비해서 근무 시간이 좀 일찍 시작하는 거 아닌가요?
한국은 보통 열 시에서 아홉 시 정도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음.
그런 걸로 하면은 퇴근 시간이 빠르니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러면 지금 이제 삼 개월 정도 됐는데 지금 워킹홀리데이 비자로 와 계시잖아요.
네.
앞으로 남은 기간 뭐 계획이나 뭐 그 이후의 계획은 어떻게 되나요?
아직 확실하진 않지만 아마 내년에 한국에 잠깐 들어가서 운전면허 따고 대학을 갈 수도 있고, 근데 그 이후에 다시 호주에 와서 이어서 생활을 할 것 같습니다.
아, 대학은 그럼 어떤 미용 대학이요?
미용,
한국에서?
네.
아, 호주에서 미용 대학을 갈 생각은 없어요?
금전적인 문제도 있고 좀 더 심층적인 교육을 받고 싶은데 아직 그러기엔 제가 영어를 잘 못하기 때문에 한국에서 한 번 더 배워보고 싶어요. 싶어요.
아.
네.
<laughs> 네, 오늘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밥 맛있게 먹었습니다.
<laughs> 아니, 먹, 먹다 말았는데? <laughs>
햄버거 맛있습니다, 여러분. 골드코스트 오세요.
감사합니다.
안녕.